여기 이 찜닭 하나 주시고요.
AI로 생성한 영상에 음성 입히는 것 정말로 어려우시죠?
매운맛으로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공기밥 2개 추가할게요.
이 문제를 Sora2가 아주 쉽게 해결했는데요.
One spicy braised chicken and two bowls of steamed rice.
네, 맞아요. 음료는 아직 고민 중이에요.
우선 제가 직접 동일한 프롬프트를 사용하여 만든 Sora2와 Veo3의 영상을 비교 감상하겠습니다.
No problem.
에스프레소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이렇게 우리가 만드는 건 단순한 제품이 아니라 사람들의 일상이에요.
앞서 보신 것처럼 인물의 움직임이 자연스럽고 음성, 효과음까지 영상과 완벽하게 일치하고 있습니다.
It's the most powerful imagination engine ever built.
올해 동영상 생성 AI 성능이 정말로 빠르게 발전하고 있는데요.
And it's packed with new features. I'll pass it to Bill for more details.
구글의 Veo3, 미드저니 모두 한 차례 업데이트가 있었고, 드디어 챗GPT도 지난 9월 30일에 Sora2를 발표했습니다. 이번에 Sora2가 강조하는 것이 간단한 지시문만으로 현실 세계의 사람과 사물의 움직임을 영화처럼 자연스럽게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것인데요.
Sora 2 is also the state of the art for motion, physics IQ, and body mechanics, marking a giant
길거리 농구를 하는 친구들의 움직임이 정말 자연스럽습니다. 뒤에서 구경하는 사람들 모습까지 너무나 사실적이어서 소라 워터마크만 없으면 핸드폰으로 촬영한 영상이라고 해도 믿을 수밖에 없겠습니다. 스카이다이빙하는 신나하는 남녀의 목소리, 바람소리와 같이 인물의 표정이 살아있고 입모양과 음성을 정확히 맞추는 것이 구글 Veo3 못지 않습니다.
Also about creativity and joy. 1, 2, 3, 4.
Sora2는 어떻게 이처럼 사람들을 진짜처럼 만들 수 있게 되었는지 알려져 있지는 않는데요. 우리가 지브리 스타일의 이미지를 만들기 위해 내 사진, 가족 사진 등을 올해 내내 줄기차게 GPT에 업로드를 시켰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Sora2를 업그레이드 시키는데 활용되지 않았을까 추측해 봅니다. Sora2는 아직 베타 오픈 상태라서 초대 코드가 있어야만 사용할 수 있는데요. GPT의 왼쪽 메뉴를 보시면 기존에 있던 소라 메뉴가 사라져 있습니다. 그래서 구글에서 Sora2를 검색해서 접속해야 합니다. openAI의 Sora2 링크를 찾아서 접속하면 초대 코드를 넣으라는 창이 나오는데요. 저도 영상 크리에이터 분에게 초대 코드를 받아서 접속을 했습니다. 로그인을 하고 나면 메뉴 구성은 간편하면서도 편리합니다.
홈 화면은 추천 영상, 인기 영상 등을 볼 수 있도록 되어 있고, 가운데 대화창은 화면 비율 설정, 참조 이미지 업로드하는 옵션으로만 되어 있는데요. 화면 비율은 세로 또는 가로 화면을 선택할 수 있고, 원하는 지시문을 입력하면 영상과 사운드를 함께 만들어줍니다. 알람 소리를 듣고도 못 일어나는 직장인의 영상을 만들어 봤는데요. 알람 소리, 피곤해하는 목소리가 사실적이고 입모양과 100% 완벽히 싱크가 맞고 또 피곤해하는 표정이 압권입니다. 정말로 Sora2를 이용하면 배경소리와 음성까지 포함한 멋진 영상을 이제는 누구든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 동일한 등장인물로 스토리가 있는 영상을 만들 수 있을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참조 이미지 첨부 기능을 이용하면 되는데요. 힙한 다람쥐가 도토리를 구해와서 아기 다람쥐에게 전해주는 이야기로 스토리가 이어지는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다람쥐의 특징을 자세히 묘사해서 이미지를 만드는 것이 첫 단계인데요. 가지고 계신 이미지를 사용해도 되고 GPT로 이미지를 만들어도 됩니다. 만약 GPT로 이미지를 새로 만들었으면 만들어진 이미지를 PC에 저장하세요. 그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Sora2에서 동영상을 만들겠습니다. Sora2에서 이미지를 첨부하고 대화창에 원하는 영상 장면 지시문을 입력하면 되는데요. 저는 4개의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나무를 타는 모습, 집에 돌아온 모습 등 모든 영상에서 동일한 다람쥐가 등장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하면 영화 같은 리얼한 영상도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아쉽게도 Sora2가 사진 스타일의 이미지를 참고해서 영상을 만드는 것은 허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아마 저작권 문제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닌가 싶은데요. 그래서 이미지 참조 없이 프롬프트만으로 리얼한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프리미엄 워치에 대한 가상의 영상인데 비슷한 남성 모델이 등장하기도 하지만 아닐 때도 있습니다. 항상 성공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조금 더 방법을 찾아봐야 할 것 같습니다. openAI 측에서는 기존 캐릭터를 가져다 사용하는 리믹스 기능을 이용하거나 장면이 넘어가도 스토리와 캐릭터가 유지되는 multi-shot 연속성이 보장이 된다고 했지만 리믹스 기능은 아직 애플 기기에서만 되어서 저는 사용해 볼 수가 없었습니다. 이 부분은 Sora2가 정식 출시되면 좀 더 사용해보고 다시 알려드리겠습니다. Sora2 메뉴 사용법에 대해 조금 더 말씀드리면 왼쪽 메뉴는 영상 탐색, 지인 찾기, 나의 활동, 프로필 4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영상 탐색은 다른 사람이 만든 인기 영상, 나의 취향을 반영한 영상들을 추천받을 수 있고요. 나의 활동은 내가 영상을 만들었던 과거 히스토리를 당시에 사용했던 프롬프트와 함께 볼 수 있습니다. 프로필은 내가 만든 영상들을 볼 수 있는 공간인데요. 지금까지 설명에 사용했던 영상들, Sora2 정책상 생성에 실패한 이력들을 함께 볼 수 있습니다. 영상을 클릭하면 사운드와 함께 전체 영상을 감상하거나 다운로드할 수 있습니다. 잘 만들어진 사운드까지 함께 들을 수 있는 영상을 AI의 도움을 받긴 했지만 내가 만들었다고 생각하니 기분이 절로 좋아집니다.
건강을 지키는 가장 중요한 기본은 규칙적인 수면과 균형 잡힌 식사, 그리고 꾸준한 활동입니다.
프로필에 보면 특이한 것이 팔로워, 공유와 같이 인스타나 틱톡에서 볼 수 있는 기능들이 보이는데요. 심지어 왼쪽에 지인 찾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부분은 Sora2가 단순히 동영상을 만드는 AI가 아니라 앞으로 영상 AI 기반의 플랫폼으로 나아가려는 openAI의 전략으로 보입니다. 카톡을 사용하기 시작하는 사람들이 계속 카톡을 통해 다른 사람들과 정보를 주고받을 수밖에 없듯이 Sora2를 이용해서 AI 영상을 주고받기 시작하면 사람들은 계속 Sora2를 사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Sora2가 향후 AI 플랫폼, AI 기반 광고 플랫폼이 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상당히 치밀한 아이디어인데요. 그래서 저는 Sora2를 사용하기 위해 초대 코드를 필요하게 만들어 놓은 것도 입소문을 내기 위한 마케팅으로 보고 있습니다. GPT 측은 갑자기 사용자가 늘어나는 것을 막기 위해서라고 하는데 단순히 그 이유만 아닌 것 같습니다. 지브리 스타일 이미지로 입소문을 내어서 전세계 사람들의 다양한 표정들을 모았듯이 초대 코드 마케팅을 통해 Sora2 플랫폼으로 사람들을 끌어들이고 있습니다. 아마도 까메오 기능을 이용하기 위해 저 포함해서 전세계 사용자들은 또다시 본인과 가족 사진을 열심히 업로드하게 될 것입니다. AI 영상의 장점은 상상 속의 세계를 너무 쉽게 화면으로 만들 수 있다는 것인데요.
We're out here in the Pacific Northwest hunting for the legendary Bigfoot. Forest is perfect for hiding. I think I just found something.
그런 관점에서 새로 발표된 Sora2는 너무나도 만족스럽습니다.
Look at the size of this print. Wait, did you see that? Something's moving over there. That's gotta be him. I'm going after it.
배경은 상상의 세계이지만 등장인물들의 움직임은 너무나도 자연스럽고 사운드까지 한 번에 만들어집니다. GPT의 창의적이고 감각적인 대화 능력이 Sora2에서도 잘 구현되어 간단한 한국어 프롬프트만으로 원하는 영상을 잘 만들어냅니다. 색감도 많이 좋아져서 저는 당분간 AI 영상을 Sora2로만 만들 것 같습니다. 영상에 자동으로 삽입되는 Sora2 워터마크가 귀엽긴 하지만 정식으로 출시될 때는 워터마크가 제거된 영상을 다운로드 받을 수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그리고 Sora3는 또 어떤 모습일지 벌써 기다려지는데요. 오늘은 Sora2를 함께 리뷰를 해봤는데 주변 분들에게 초대 코드를 받으셔서 많이들 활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